오늘 성경 말씀은 창세기 삼십칠 장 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 우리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공격받는 요셉의 꿈입니다. 요셉의 꿈이 공격받았습니다. 요셉의 꿈은 형들이 곡식단이, 형들의 곡식단이 일어나서 요셉의 곡식단에게 둘러서서 절하는 꿈이었습니다. 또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요셉에게 절하는 꿈이었습니다. 이 꿈의 일차적인 의미를 이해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앞으로 어느 때에 요셉의 가족들이 모두 다 하나같이 요셉에게 절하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요셉의 형들은 그를 시기하고 미워했습니다. 그리고 요셉의 꿈을 공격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요셉의 꿈이 가지고 있는 진정한 의미를 제대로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드러나 있는 꿈의 의미만 생각하고 시기했던 것입니다. 요셉의 꿈은, 그러나 감추어져 있는 요셉의 꿈은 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의 청사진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요셉의 형들은 꿈꾸는 자 요셉을 공격했습니다. 이 일의 배경은 이스라엘이 그에게 이르되 하는 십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십사 절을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그에게 이르되 가서 네 형들과 양떼가 다 잘 있는지를 보고 돌아와 내게 말하라 하고 그를 헤브론 골짜기에서 보내니 그가 세겜으로 가니라고 말씀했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세겜에서 양떼를 치고 있었습니다. 야곱은 그 당시 헤브론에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헤브론에서 세겜까지는 북쪽으로 약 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었습니다. 세겜하면 기억나실 것입니다. 세겜하면 야곱이 처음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 더 돌아왔을 때 그 세겜에서 하몰에게서 밭을 샀던 곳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또 하나 더 기억나는 것이 야곱의 아들들이 살인과 약탈을 저질렀던 곳입니다. 그곳으로 가서 양떼를 치니 야곱이 얼마나 걱정되었겠습니까? 그래서 야곱은 아들들의 상황이 궁금하고, 요, 궁금하고 확인하고 싶어서 요셉을 보냅니다.
그때 요셉을 보내면서 말할 때 가서 형들을, 형들과 양떼가 잘 있는지 보고 돌아와 내게 고하라 그렇게 말씀, 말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여기서 잘 있다, 내 형들과 양떼가 잘 있다, 형들이 잘 있는지 양떼가 잘 있는지 할 때 잘 있다라는 말에 히브리어에서는 샬롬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아, 야곱은 요셉을 통하여서 아버지의 관심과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요셉을 대사로 보냈던 것입니다. 이것은 가정에서의 요셉의 위치를 잘 보여줍니다. 이미 요셉은 장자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그러니까 요셉은 샬롬을 위해서 보냄받았습니다. 아버지로부터 샬롬을 위해서 보냄받았습니다. 마치 예수님이 샬롬이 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그 예수님이 빛 되신 것을 알지 못하고 세상이 예수님을 공격한 것처럼 그런 모습이 오늘 이 요셉의 세겜 방문을 통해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배경을 가지고 샬롬을 위해 보냄받은 야곱, 요셉이 야곱의 뜻을 따라서 세겜을 방문하였고 도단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과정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요셉의 형들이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꿈을 공격하는 요셉의 형들입니다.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그랬습니다. 요셉은 샬롬의 대상이었지만 형들은 그를 샬롬의 대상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할 때 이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는 무엇이냐 하면 단순하게 그 요셉을 미워하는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형이 형들이 요셉을 미워하는 것은 마치 적이나 원수를 증오하는 것만큼 미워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습니다. 말이 곱지 않았습니다. 단순하게 이 편안하게 말이 곱지 않았다 이 뜻이 아니고 여기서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다는 말은 그들은 그에게 샬롬이라고 말할 수 없었다 그런 뜻입니다. 직역하면 그는 그들에게 그들은 그에게 샬롬이라 말할 수 없었다. 샬롬이란 말은 평화, 안전이란 의미이지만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는 누구에게나 하는 일상적인 인사입니다. 마치 지금도 중동에 있는 무슬림들이 사람들을 만나면 어, 샬롬, 아살라 알라꿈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샬롬은 일상적인 인사였습니다. 그러나 요셉의 형들은 요셉에게 일상적인 인사조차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안녕이라고 말하지 않는 것입니다. 마음에서부터 일어나서 안녕이라고 말할 수 없는 사이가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이런 모습이 우리 어, 교회나 우리의 이웃들, 성도들의 이웃들 사이에서 일어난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겠습니까? 성도인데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가장 기본적인 인사, 샬롬이라는 인사를 못하는 사이, 안녕이라고 인사도 못하는 사이, 평안하세요라고 인사할 수 없는 사이가 우리의 관계 속에서 있다면 정말로 안타까운 일일 것입니다. 이 관계를 빨리 청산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대단한 방해를 받게 될 것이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관계를 통해서 이루시기를 원하는 축복에 가까이 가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마음으로 생각하셔서 혹시 나에게 샬롬이라고 말하지 못할 이웃이 있다든지 샬롬이라고 말하지 못할 성도들이 있다면 정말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함으로 이 관계를 회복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갈등의 결과가 아버지 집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곳에서 이 도단 땅에서 잔인하게 나타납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 절에 보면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요셉이 가까이 올 때 저 멀리 떨어져 있는 요셉을 보고 죽이기를 꾀합니다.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 되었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드라마 바이블, 바이블을 보니까 이 이십 절을 넘어갈 때 갑자기 배경음악이 긴박한 음악이 이렇게 배경음악이 깔리더라고. 두두두두두두 하는 이런 긴박한 음악이 깔리더라고. 정말 그때 이 이때 이때 이 형들의 마음이 잘 표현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요셉은 샬롬을 위해 형들에게 보냄받았습니다. 성경에 샬롬하고 반대말이 있는데 그거 바로, 그것이 바로 엔샬롬입니다. 요셉은 샬롬을 위해 형들에게 보냄받았지만 형들은 그를 엔샬롬으로 맞이하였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엔샬롬으로 맞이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엔샬롬은 평화가 없다입니다. 평화가 없다. 왜 그렇게 그들은 잔인한 살인자가 되어버렸습니까? 그것을, 그들을 엔살롬의 살인자로 만든 것은 시기와 미움이었습니다. 그들은 요셉을 시기하고 미워했습니다. 십일 절에 보니 그들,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라고 말했습니다. 시기는 남이 잘 되는 것을 샘내고 미워하는 것이라 사전에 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 때문에 내 마음에 생기는 나쁜 마음이죠. 우리 속담에 있는 것처럼 사촌이 땅을 사면 내 배가 아프다 하는 그 마음이 바로 시기의 마음입니다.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 때문에 내 마음에 나쁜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런 시기에 대해서 성경은 말합니다. 잠언에서는 시기는 뼈를 썩게 한다 그랬습니다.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야고보서에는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시기는 악한 것입니다. 또한 시기는 그것이 악한 것이 단순히 사람을 향한 것으로 끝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기는 하나님을 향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궁극적으로 보면 시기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것과 하나님께서 나에게 안 주신 것에 대한 불만이기 때문입니다. 시기는 단순히 나 혼자서 일어나는 것이지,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 상대방, 시기를 하는 상대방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기를 하는 상대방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에 대한 내 불만입니다. 또한 그것과 비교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안 주신 것, 그에겐 주셨지만 나에게 안 주신 것에 대한 불만입니다. 그에게 있는 것에 대한 불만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것에 대한 불만이며 나에게 없는 것에 대한 불만은 하나님께서 나한테 안 주신 것에 대한 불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시기는 하나님에 대한 반항이며 하나님에 대한 분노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이 땅이 멸망하는 그날까지 시기의 쓴 뿌리를 우리 영혼에 심고 또 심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분노하도록 만들 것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시기는 단순히 내 속에서 일어나는 시기 대상에 대한 그에 대한 분노가 아니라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향한 분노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안에서 시기의 쓴 뿌리가 발견될 때마다 깜짝 놀란 듯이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돌이켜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요셉의 형들처럼 돌이킬 수 없는 큰 죄를 범하게 될 것입니다. 동생에 대한 시기로 말미암아 그들은 꿈을 깨는 자가 되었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살인을 모의하면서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또 계속해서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악한 시도가 요셉에 대한 것일 뿐만 아니라 요셉의 꿈에 대한 것이었다는 사실을 증명합니다. 이십 절에 말하기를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우리하고 다릅니다. 왜 다르냐? 무엇이 다르냐 하면 꿈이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이라는 것을 꺼리낌 없이 믿던 시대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완성되기 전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당신의 뜻을 계시하실 때 꿈을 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요셉의 꿈이 하나님의 계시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지금 막내 요셉이 아버지의 사랑을 받아서 그들의 감독자 역할을 하는 것도 받아들이기 어려운데 장래에 요셉이 그들 위에 세워질 것이라는 이 계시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적극적으로 그 꿈을 파괴하는 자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 꿈에 도전하는 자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완전 범죄를 모의했습니다. 요셉을 죽이자, 시체를 구덩이에 던지자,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이렇게 완전한 범죄를 모의했습니다. 모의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은 그대로 실행했습니다. 요셉의 형들은 시기와 미움의 쓴 뿌리로부터 나오는 열매, 곧 살인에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 보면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매 그의 형들이 요셉의 옷, 곧 그가 입은 채색 옷을 벗기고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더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이 꿈에 깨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요셉에, 요셉에게 준 꿈이 형들로 말미암아 망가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죽음의 구덩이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보게 되는 도단에서 일어난 요셉의 형들이 요셉에게 저지른 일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 말씀은 거기에서 끝나지 않고 계속 이어집니다. 하나님께서 그 꿈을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섭리하십니다. 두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섭리하시는데 첫 번째는 루벤을 통해서, 두 번째는 유다를 통해서 섭리하십니다. 이십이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루벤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루벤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피를 흘리지 말라. 그를 광야 그 구덩이에 던지고 손을 그에게 대지 말라 하니 이는 그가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려보내려 함이었더라.
아멘. 요셉의 꿈은 그들이 원하는 대로 깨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악한 시도들까지 사용하셔서 요셉과 요셉의 꿈을 지켜내셨습니다. 이렇게 요셉이 구덩이, 죽음의 구덩이에 빠졌을 때 맏이 루벤이 나와서 이제 아니 형들이 요셉을 죽이고자 했을 때 어, 맏이 요셉, 맏이 루벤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일 절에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한 대로 루벤이 우리가 피를 흘리지 말자 그럽니다. 그리고 그 광야 구덩이에 던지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루벤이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가 우리 손으로 살인하지 말자, 구덩이에 던져, 던져서 그냥 그 아이가 죽게 하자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물론 성경에서 그의 의도는 나중에 요셉을 살리기 위해서 그랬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 루벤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루벤은 맏아들입니다. 그렇다면 루벤은 단순히 형, 형제들에게 이렇게 말할 것이 아니라 더 적극적으로 요셉 편에 섰어야 했습니다. 맏이로서 해야 할 일들은 동생들의 이 악한 의도와 악한 일에 대해서 반대하고 일어나야 했습니다. 요셉의 편에 서서 이런 일을 행하지 말자 했어야 했습니다. 형제들을 이끌어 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루벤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단순히 그냥 요셉을 죽이지 말고 구덩이에 던져넣자 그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사용하셔서 요셉이 죽지 않고 구덩이 속에서 생명을 유지하도록 하셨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요셉의 채색 옷을 벗기고 요셉을 구덩이에 던져 넣도록 한 것이 바로 이 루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또 하나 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은 유다를 통해서 했습니다. 유다를 통해서 한 일 이십육 절 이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유다가 자기 형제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덮어둔들 무엇이 유익할까? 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고 그에게 우리 손을 대지 말자. 그는 우리의 동생이요 우리의 혈육이니라 하매 그의 형제들이 청종하였더라. 아멘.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구덩이에 던져놓고 음식을 먹었다. 이십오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얼마나 잔인한 일입니까? 동생은 죽이기 위해서 구덩이 속에 던져놓고 그 위에서 그 위에서 형들은 음식을 나눠 먹고 있습니다. 그때 그 형들의 눈에 이집트로 내려가는 이스마엘 대상들, 낙타를 타고 어, 물건을 가지고 가는 대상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 유다가 이야기합니다. 유다가 이야기한 것은 우리가 우리 형제를 죽일 필요가 있느냐? 그는 우리 동생이고 우리 혈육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팔자, 이 사람들에게 팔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셉의 형들은 유다의 말을 듣고 요셉을 이스마엘 대상에게 은 이십에 팔아넘깁니다. 유다가 무엇 때문에 그렇게 했는지 모릅니다. 요셉을 죽이기 싫었기 때문일 수도 있고 은 이십을 벌어, 벌기 위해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도 악했습니다. 동생을 팔아넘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사용하셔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요셉을 그 죽음이, 죽음의 구덩이에서 끌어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의 다음 배경이 되는 이집트로 요셉을 인도하셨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죽음에서 건졌을 뿐만 아니라 꿈의 자리로 인도하셨습니다. 구덩이 속에서 요셉은 무엇을 기도했겠습니까? 하나님, 나를 살려주옵소서. 형들이 이 악한 일에서 나를 살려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요셉이 기도하면서 혹시라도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살려주실 뿐만 아니라 나를 그 꿈대로 높은 자리로 인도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 앞에 있는 문제만 놓고 요셉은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살려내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섭리라고 합니다. 섭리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행하시는 모든 활동을 섭리라고 합니다. 그 섭리 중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는 것 모두를 포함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가만히 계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계획하신 대로 그 계획을 하나하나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셔서 이끌어 가시는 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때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을 우리는 섭리라고 합니다. 오늘 이십팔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팔 절에 그 상인들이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그랬습니다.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습니다. 팔려서 이제 끝났구나 생각했는데 그 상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가나안에서 먼 땅 애굽으로, 이집트로 인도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삼십육 절에 보면 그 미디안 사람들은 그를 애굽에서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보디발에게 팔았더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집트로 요셉을 인도하셨을 뿐만 아니라 요셉이 바로에게 가까이 갈 수 있는 또 한 계단을 넘어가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요셉은 그 안에서 그 섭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전혀 모릅니다. 요셉의 형들은, 형들은 아예 꿈도 꾸지 않았지요. 요셉의 형들은 정말 요셉을 팔아버림으로 모든 것이 끝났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모르는 사이에, 아니 이집트로 내려가는 요셉도 모르는 사이에 요셉을 꿈의 자리로 꿈의 자리로 인도해 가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의 행하심은 우리가 다 측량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행하심은 우리가 다 알 수 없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어디로 이끌어 가시는지 잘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상황과 환경과 조건은 우리가 믿을 수 없는 것으로 흘러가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그 모든 것들 위에 계시는 섭리하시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이 상황 속에서도 놀라지 아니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셉의 형들은 시기와 미움 속에서 요셉을 죽일 뻔했습니다. 아니, 요셉은 형들의 시기와 미움 속에서 죽을 뻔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지켜내셨습니다. 요셉에게 주신 꿈을 이루기 위해서 요셉을 인, 이집트로 인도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혹시 우리가 산 넘어 산을 만나 어찌할 바를 모르는 상황 속에 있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요셉을 보아라. 열일곱 살 때의 요셉을 보아라. 그는 형들로 말미암아 미움을 받았고 시기를 받았고 갈등이 있었고 그로 말미암아 구덩이에 빠졌고 미디안의 대상들의 노예로 팔려서 이집트 고향을 떠나 멀리 이집트로까지 가지 않았느냐. 그러나 그런 형들의 미움을 받는 내내 하나님께서 요셉을 지켜내셨다. 그러므로 너도 내가 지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코로나십구가 쉽게 사라지지 않고 사 차 확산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의 꿈을 깨려는 매서운 바람들이 쉴 새 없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사회적 격리로 떠나는 사람들이 많고 사업의 길들이 막히고 영업장의 문을 닫고 있습니다. 그런 중에도 우리는 임대료를 내야 되고 월급도 줘야 합니다. 게다가 이렇게 모여서 예배 드리지도 못하고 사역의 길들도 막혀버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요셉의 꿈을 깨려는 형들의 악한 시도가 오히려 요셉을 꿈을 이루는 땅 이집트로 인도하게 인도하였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하신 이 섭리의 역사가 그때와 같이 오늘도 우리 위에 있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을 수 있습니다. 요셉을 지키신 하나님, 요셉을 이끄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도 지키시고 우리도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꿈, 우리의 믿음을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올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하시지 않았습니까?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말씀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하나님의 평강, 하나님의 샬롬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꿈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염려를 뛰어넘어 하나님의 샬롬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꿈을 주신 하나님, 우리의 꿈을 어떤 상황, 어떤 조건 속에서 이루어 가시는 섭리의 하나님 믿고 꿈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이 꿈이 무엇입니까? 네, 야곱의, 요셉에게 꿈이 하나님의 뜻이었던 것처럼 우리에게 꿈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약속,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언약입니다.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신 언약이며 내가 속히 돌아 다시 오리라 하신 언약입니다. 이 언약들, 이 말씀하신 모든 것, 성경에서 우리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이루어질 것을 반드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